루태야, 나왔어! 루태야! 뭐야, 루태 집에 없나? 근데 문도 열어놓고 어디 갔지? 오늘 놀기로 했었는데. 잠깐 어디 갔겠지. 뭐 루태 방에서 기다려야겠다. 얘는 나랑 놀기로 하고 하여간 어딜 가는 거야?
어, 어,
뭐야, 집에 있었잖아. 자고 있었네.
어, 음,
루태야, 일어나. 나왔어.
어, 어,
루태 자고 있는데 잠깐 장난이나 쳐볼까?
어, 잘 잤다. 아, 맞다. 오늘 콩콩이랑 놀기로 했었는데 깜빡하고 자버렸네. 아, 콩콩이 왔다 갔겠다. 콩콩이 어디쯤 갔으려나? 어, 뭐야?
잘 잤어?
뭐야, 콩콩아, 우리 집에 돌아와 있었어?
너 자고 있길래 TV 보고 있었어.
아, 그래? 아이, 깨우지.
아니야, 그냥 너 잘 자길래 안 깨운 거야. 근데 루태야, 너 뭔가 허전하지 않아?
허전하다고? 뭐가?
머리가 가볍다거나.
머리가 가볍다고? 무슨 소리? 어, 뭐야! 내 모자가 없잖아! 어디 있어?
여기 있지롱.
야, 내 모자 줘!
<laughs>
너가 그걸 왜 가지고 있어? 아, 빨리 줘, 콩콩이 바보야!
싫지롱.
어? 아이, 그리고 지하실로 도망치다니 너는 도망갈 곳이 없다, 콩콩! 모자를 내놔라!
밖으로 도망칠 걸 실수했군. 자, 여기 있다.
고맙군. 왜 모자를 가져가고 그래?
아, 맞다. 루태야.
응.
너 이거 모자 안에 있던 건데 빠졌어. 미안.
어? 모자 안에? 어? 이거?
이거 뭔데? 너 모자 안에 왜 저런 게 있어? 약간 스피커 같이 생기기도 하고.
이거는
루태야, 나 잠깐 어디 나갔다 올 테니까 잠깐 여기 집에 혼자 있어.
어? 뭐야, 어디가? 나 혼자는 싫다니까.
아이, 잠깐만 나갔다 올게. 우리 밥은 먹어야지.
어, 그치. 그럼 나 돈가스 사다 줘.
아이, 또 돈가스야? 아이, 알았어, 알았어. 돈가스 사올게.
어? 조심히 다녀와. 돈가스 꼭 사와야 돼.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럼 아빠가 나간 동안 뭐 할까? 여기는 할 게 너무 없어서 심심하단 말이야.
택배 왔습니다.
뭐 하지?
택배 왔습니다.
어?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네?
사람 없나요? 저기요.
와바바바바!
꼬마가 있었구나. 꼬마, 여기가 삼식씨 집 맞니?
와바바?
응?
라바바바바!
꼬마가 장난을 치는 건가?
바바바바바바바!
<laughs> 꼬마야, 아저씨가 바빠서 그런데 여기가 삼식님 집 맞지?
바바바바바바바!
아, 이거 힘들겠는데.
아유, 돈가스가 없어서 오래 걸렸네. 아, 그래도 돼지고기라도 사왔으니까 이거라도 뭐라도 해줘야겠다. 아, 혼자 집에 있으면 심심할 텐데 얼른 가야겠어. <clears throat> 어, 뭐야 저 사람?
아니, 꼬마야!
우리 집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장난 좀 그만하고.
아니, 너 누구냐고!
어? 이제야 말을 제대로 하는구나.
제대로 한다고? 나는 아까부터 제대로 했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제야 나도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게 됐어. 너 이때까지 뭐라 그랬어?
에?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어, 저기 혹시 무슨 일이신가요?
아, 혹시 여기 집 주인 삼식씨인가요?
아, 예, 예, 제가 삼식인데 무슨 일이시죠?
아, 맞으시구나. 여기 택배 왔어요, 택배.
아, 택배.
택배?
일단 감사합니다.
네, 꼬마야, 다음부터는 장난치면 안 된다.
장난? 나는 장난친 적이 없어. 너가 오히려 말을 이상하게 했잖아.
이상하게 했다고? 나는 제대로 했는데. 어려서 이해를 잘 못하는 건가?
그건가? 루태야, 잠깐, 잠깐. 이따가 잠깐 얘기하자. 일단 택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예, 예, 수고하세요.
쟤 자꾸 이상해. 자꾸 이상한 말만 하고 아까까지 아무것도 못 알아들었었다니까?
아, 아마 그 너네 별에서 쓰는 말이랑 우리 별에서 쓰는 말이랑 달라서 그런 것 같아.
말이 달라?
어.
그러면 너는 내 말을 어떻게 알아듣는데? 그리고 나 나중에는 저 사람 말도 알아들을 수 있었어.
아, 그거는 내가 가지고 다니는 이 만능 번역기 때문인 것 같아.
맞는 번역기?
어, 어. 야, 이게 어느 말도 우리 별의 언어로 바꿔서 들리게 해주는 건데, 이게 좀 근처에 있어야 작동하거든. 아, 그래서 아까 내가 없을 때 저 사람이랑 대화해서 이거 서로 못 알아들은 걸 거야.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
일단 그냥 이게 있어야 너가 우리 별에 있는 동안 대화하기 편할 거야.
그럼 그거 내가 들고 다니는 거야?
아이, 그렇긴 해야 하는데, 아이, 그러면은 티가 날 거란 말이지.
그럼 어떡해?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이, 루태야, 너 모자 좀 줘봐.
모자? 자, 여기 내 모자는 왜?
자, 잠깐만 기다려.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아유, 됐다. 자,
이렇게 하면 뭔데, 뭔데?
여기 모자에 내가 번역기 달아놨어.
모자에 번역기 달아놨다고? 그럼 어떻게 되는데?
아니, 번역기가 계속 같이 다니니까 아마 말하는데 이제 문제 없을 거야.
어, 그래, 좋네. 그러면 편하겠다.
아, 그리고 그거 한번 써봐.
네, 썼어요.
아이, 루태야. 아이, 지금 기분이 어때?
되게 되게 좋아요.
아이, 됐다, 됐다, 이거.
뭐가요?
아, 이거 어른들한테는 존댓말하는 기능으로 바꿔놨어.
존댓말? 그게 뭔데요?
아, 아이, 그건 나중에 알려줄게. 아이, 그리고 번역기가 있어도, 아이, 천천히 이제 우리 별 말도 배우자.
응, 네, 알겠어요. 그때 이후로 여기 별 말을 다 배워서 까먹고 안 빼고 있었네, 모자에서.
뭔데, 뭔데?
이거 아빠랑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거든. 근데 왜 내 모자 안에 있었을까?
너 뭔가 이상한데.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장난감이야.